기계 보시면 여기 이렇게 그래서 충전할 때는 이렇게 충전하고 5V 1A로 충전을 해주셔야 되고요. 충전 중에는 전원 켜시면 안 됩니다. 사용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앞부분에 이렇게 요거 연결해 가지고 사용을 할 거고, 점 뺄 때 이걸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전원 버튼 이렇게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파워는 총 6단계까지 있고요. 파워는 총 9단계까지 있고요. 그리고 보통 2에서 3 정도 놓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누를 때마다 파워 변경이 가능하고, 2로 해놓고 파워 버튼을 가볍게 따닥 누르면 불이 들어와요. 앞에 여기 따닥 따닥 누르면 꺼져요. 이렇게 들어온 표시가 되고 꺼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파워 버튼을 2로 해놓고 앞에 있는 ON 버튼을 꾹 누르고 작동하면, 꾹 누른 상태에서 이제 점이, 만약에 얘가 점이에요. 그러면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피부를 터치만 해주시면 돼요. 깍 누르지 말고 표피를 이렇게 터치해 주시면 표피가 탈 거예요. 그래서 한번 했던 자리를 여러 번 하면 패이니까 패이지 않을 만큼만 적당히 긁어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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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태우고, 다 탄 이후에 면봉으로 이렇게 닦아내시면 돼요. 그리고 한번 할 때 이제 뿌리가 깊은 점 같은 경우에는 푹 안쪽까지 해야만 뿌리가 다 제거가 되는데, 어차피 점은 한 번에 제거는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표피를 태우고 태운 부분을 닦아낸 이후에 밴드를 붙이고 한 달 이후에, 한 달 지나서 또 다시 한번 또 긁어내고 또 밴드 붙이고 또 한 달 하고, 한 4번에서 5번까지는 해야, 깊은 점 같은 경우에는 4번에서 5번 정도는 해야 다 제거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요 얇은 바늘은 뭐냐면, 얇은 바늘은 이제 비립종이나 뭐라고 해야 되지? 좁쌀 여드름 이런 거 제거할 때 쓰는 건데요. 이거를 바늘은 사용하고 나서 알코올로 소독하시고 다시 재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끼워줘요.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하고 전원 켜고 마찬가지로 ON을 누르고 비립종 이렇게 살살살살 이제 긁은다기보다 그냥 요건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톡톡톡톡 톡톡 톡톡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까맣게 타는데 탄 이후에 면봉으로 싹 닦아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한 이후엔 사용 전과 사용 이후에 반드시 알코올로 꼭 소독을 해주셔야 됩니다.